제가 지금 독도 경비대원들하고 화상통화를 한번 해보려고 지금 대기 중입니다. 원래는 제가 경북일 때 이제 순회 도중에 울릉군도 경북 소속이기 때문에 저는 한번 가보고 싶었습니다. 가보고 싶었는데 이제 정치적으로 좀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지적 때문에 제가 가지는 못하고 이제 울릉도 중에서도 이제 독도 경비대 분들하고 이제 화상통화로 격려도 좀 하고 또 혹시 애로사항이 있는지 좀 말씀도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고생이 많으시죠?
예, 아닙니다.
네, 저는 이제 혼자 있는 상황이라 마스크를 벗었는데 독도 경비 근무 중에도 마스크 쓰시느라 고생이 너무 많으시겠어요.
아, 아닙니다.
네. 우리 대한민국 영토 중에서 가장 동쪽 끝에 있는 우리 영토인데 거기 근무하시는 거 너무 힘들지 않으십니까?
육지가 떨어져서 좀 힘든 점도 있지만, 별 문제 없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네. 제가 성남시장으로 재직 중일 때 제가 독도 방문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뭐가 필요하냐 이렇게 여쭤봤더니 햇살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선글라스하고 이 챙 있는 모자가 좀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성남 시민들 <laughs> 예산으로 그때 선글라스, 그다음에 이거 챙 보내드린 일이 있어요. 자, 방문도 한번 했었고, 요즘 근무 환경은 좀 어려우시겠죠? 아무래도 날씨도 춥고 환경도 아주 안 좋은데 좀 어떠신가요?
예, 날씨가 좀 추워지고 있지만 아직 그렇게 많이 춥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공사도 많이 해보고 해서 생활할 때 전혀 지장 없도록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네. 혹시 우리 국민들께 지금 많은 분들이 보고 계셔서 국민들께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 없으세요?
아, 예. 독도는 대한민국 영토 주권 수호의 상징과도 같은 곳입니다.
네.
우리나라 동쪽 끝 독도를 홀로 지키고 있지만 경찰관으로서 영토 수호 사명감으로 무장한 독도 경비대는 국민의 사랑과 응원으로 인해 외롭지 않습니다. 우리 땅 독도, 우리 경찰이 독도 경비대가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아, 네네. 아주 의욕이 아주 넘쳐 보여서 정말 좋습니다. 가족들은 그쪽에 없잖아요. 혹시 대원들만 근무를 하실 텐데 혹시 육지로 얼마에 한 번씩 나오시나요?
저희가 한 달 정도 근무를 하게 되면 다시 울릉도로 가서 근무를 하는데 저희 휴가는 석 달에 한 번 정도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가족들은 육지에 지금 거주하고 있습니다.
네. 아, 한 달에 한 번씩 교대하세요?
예, 지금 독도 경비대는 울릉 경비대 소속 3개의 지역대가 30일 주기로 해서 교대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아, 세 팀으로 나눠서 교대 근무를 하시고 육지는 석 달에 한 번 정도밖에 못 나오시는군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힘드시겠어요. 경찰관들은 보통 독도에 배치되면 얼마 정도 근무하나요?
저희가 독도 같은 경우는 한 달이지만 저희 독도 경비대만 들어오게 되면 1년 주기로 독도 경비대 배치되고 있습니다.
2주?
1년입니다.
아, 1년이군요. 아, 고생이 너무 많으세요. 하여튼 최근에 독도에 우리 경찰청장께서 방문한 걸 가지고 일본이 쓸데없는 좀 과도한 내정 간섭적인 행동을 하던데 어쨌든 우리 영토 수호의 상징 같은 곳이잖아요. 독도가. 잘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저희도 열심히 노력하고요. 우리 건강하시고 또 우리 대원들 부상이 있거나 또는 뭐 병 들지 말고 병 걸리지 말고 좀 건강하게 근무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필요한 게 있으면 저희도 뭐 좀 도움이 되도록 노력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응원합니다. 아주 뭐 씩씩하신 분들 같아요. 아, 네, 그런데 참 잠깐만. 우리 그 지금 경호대원 분들 중에 독도 경비대 근무한 사람이 있었다고.
경비대장이셨답니다.
경비대장이셨던 분이 있대요. 혹시 이름 아세요?
이재혁
아, 이재혁 경감.
경호관, 네, 경감.
아, 혹시 아세요?
너무 선배.
<laughs> 한참 오래된 분이구나. <laughs> 그래요. 어쨌든 다들 고생하셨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될 때 한번 인사드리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그 희생 헌신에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네. 이제 갈까?
네. 예.
아, 우리 가만있어 몇 분이 보고 계신가 모르겠는데.
지금 1,200명 정도.
예, 예. 우리 독도 문제를 두고는 정말 일본이 계속 분쟁 지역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독도는 명백히 대한민국의 현실적인 지배를 받는 영토고 또 역사적으로도 명백한 대한민국 영토인데 자꾸 이렇게 문제 제기를 한 이유는 사실 나중을 위해서 자료를 쌓고 있는 과정이라고 저는 보여져요.
결국은 이제 계속 자료를 만들면 100년, 200년 지난 다음에는 마치 진짜 영토에 관한 현실적 분쟁이 있어가지고 문제가 된 것처럼 기록될 수도 있죠. 전 세계 지도도 자꾸 독도를 일본식 표현으로 바꾸고 또 이 해역 표시를 동해냐, East Sea냐, 아니면 Japan Sea냐, 뭐 일본해냐 이런 식으로 자꾸 바꾸려고 하는 것도 결국은 이 독도가 자기들의 역사적 근거가 있는 영토다 또는 영토로 주장할 만하다라고 하는 걸 만들려고 하는 거죠. 그런 면에서 보면 독도를 지키기 위한 의지 또 실천 이렇게 매우 중요할 것 같아요. 다만 정치인들이 독도를 방문해서 이게 이제 논란이 되면 이게 이제 분쟁 지역화 전략에 도움이 된다는 주장도 있고, 아니 우리 영토인데 우리가 뭐 자유롭게 왜 못 가냐라고 하는 반론도 있는데, 여하튼 그 점에 대해서 의견들이 많이 갈리긴 합니다. 같이 보시는 분들께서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전 세계 지도에서 독도라고 하는 표기가 혹시 다케시마로 바뀌거나 이런 것들에 우리가 또 강력하게 항의해서 역사적 기록에도 혹시 혼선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